아이고, 도대체 이 마스크 대란 언제까지 해야 돼요, 도대체?
그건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송철.
울산 잡고!
빨리 와요, 빨리.
아니, 왜 사람을 부르다 못해가지고.
카메라 잡아요.
아니, 오늘 퇴근도 안 했는데 왜?
몰라, 나도 지금 불러서 왔어.
누가 불렀는데?
예?
누가?
아니, 공무원이 불러서 왔지.
공무원 시청에서?
예.
뭐 하나, 이거 동구 뭐 아파트 단지 뭔데 이거?
몰라요, 나도. 그냥 이따 오래.
아, 어딘지는 알고 가나?
일단 갑시다. 저 상가 안에 뭐 약국 하나 있다대요.
빵집 있네.
아, 식탄 먹고 아니에요.
어? 뭔데 그러면?
아, 나도 몰라.
아니, 새로 프로그램을 론칭하면 얘기를 좀 해줘.
아니, 뭘 런칭을 해요, 지금.
아, 절로 가, 사회적 거리. 아니 왜 여기 계세요?
약국이 지금 마스크 때문에 바빠요. 지금 공무원들 이번 주까지 다 와가지고 하는 거 다 지원해준단 말이에요. 요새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하는 거 없잖아.
아, 어?
이거 오늘 마스크를 팔 건데 이게 대리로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보면 지침이 너무 어렵게 나와 있어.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. 내가 아마 내가 자부하는데 대한민국에서 내가 제일 잘할걸?
저한테 설명해봐요, 그러면.
좀 자료를 좀 준비를 해왔어요.
네.
좀 설명을 좀 해줄게요.
네.
엄마들이 이제 애기들 마스크 사러 많이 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 뭐 2010년생 포함 뭐 2010년생 이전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요새 우리 때는 빠른 이런 게 있었는데 요새는 없어. 빠른 이런 게 없어가지고 예, 이제는 막 8살 때 다 그 초등학교를 들어간단 말이에요.
아, 빠른이 없어졌어요? 아, 그렇구나.
그러면 초등학교 4학년을 기준으로 보면 돼요. 4학년까지는 부모가 대리로 사줄 수 있어. 4학년이 넘어간다. 그럼 5학년이죠.
5학년은?
5학년부터는 대신 못 사줘요. 5학년 이상부터는 이제 애들이 많이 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학생이 직접 오거나 엄마랑 같이 와야 돼요.
5학년 이상이 직접 올 때 들고 와야 될 거.
아, 5학년이 넘 이제 학생 혼자 온다.
어.
그러면 학생증하고 등본 같이 있어야 되고요.
이해했어요?
어?
이해했어요?
아니, 뭐 장황하긴 한데 잘 모르겠는데. 그러니까 4학년까지는 아이 날짜가 아니고 엄마 날짜에 왔는데도
<laughs> 이해 못하겠는데.
아니야, 다 필요 없어.
구매가 가능한.
그러면 조금 더 간단하게 핵심만 얘기를 해줄게요.
아, 어렵다.
4학년까지 대리구매가 가능하고요. 4학년이 넘으면 대리구매를 할 수 없어요. 자녀와 같이 오면은 부모님 날짜에 애기 거도 같이 살 수 있어요. 근데 아이랑 같이 안 오면 아이 날짜에만 사야 돼요. 이게 팩트예요.
같이 오고 안 오고 차이가 있네.
예, 같이 오고 안 오고가 엄청 중요하죠. 근데 그 1940년 포함해서 그 이전에 태어난 어르신, 장애인, 장기 요양 수급자 같은 경우는 등본에 같이 올라간 동거인이 대신 사줄 수 있어요. 아까 3명은.
네. 네.
그러려면 이분들 살 수 있는 요일에 와야 돼요.
아니, 근데
모르면 울산광역시 SNS를 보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어요.
친절하게 적어놨어요.
아, 그렇죠.
아이고, 도대체 이 마스크 대란 언제까지 해야 돼요, 도대체?
그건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송철.
오늘 약사네, 약사.
오늘 일일 약사죠.
<laughs> 약사인가?
아, 근데 진짜 마스크 때문에 일손이 부족하다고 하더라.
네, 오늘은 좀 색다르게 약국 업무를 한번 해보겠다.
<laughs>
코로나에서 이렇게 한다. 아, 이거 보면 공무원들이 다 사무실에서 틀어박히는 줄 알지만 우리 다 이렇게 약국 와서 다 지원을 하거든요.
네.
근데 사람들이 몰라. 우리 공무원들이 이렇게 와서.
아.
사실이에요?
사실입니다.
<laughs>
네.
아니, 주로 3층에만 계시잖아요.
아, 거짓말인 것 같은데. <laughs> 그러니까.
<laughs> 오래 기다리셨죠?
아니요.
아니에요?
1시간.
1시간?
1시간 10분?
이제 요새는 1시간 10분도 오래 기다린 게 아니에요?
아니, 너무 일찍 와 있었거든.
아, 2시간 반.
일찍 타가려고요. 일찍 타가려고.
기본이. 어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네.
엄마 나리가?
네. 아, 엄마 아빠 다요.
아,
엄마보다
네.
엄마 아빠 다 대리구매 오셨구나. 대리구매 어떻게 하시는지 다 알고 오셨죠?
네.
오, 대단하시다.
아니, 뱃속에 있는 거고, 뱃속에 있는 애는 주민번호가 없어서 못 사.
대리구매 하는 방법이 되게 어렵던데 그래도 잘 숙지하고 계시네요.
카드가 맞는 것 같아.
어서 오십시오. 제가 봐드리겠습니다. 네. 네, 맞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
기다렸다가 못 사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하세요.
2시간, 3시간 기다리셨는데 공적 마스크가 다 소진이 돼서 매진이 되어가지고 너무 아쉽습니다. 저도 같이 마음이 아파요.
울산 잡고!
들어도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 법을 만든 사람, 식약처에서 만들었을 거 아니야.
그렇죠.
한마디 하세요.
일단 식약처에서 뭐 지침을 만들어 주셨겠죠. 만드신다고 고생 많으셨고 저희도 그 지침으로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이 코로나 시기가 빨리 끝나서 한번 만나 뵙게 되면 죽여버.